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병주입니다. 아침 식사 후에만 물설사를 반복하는 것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네요. 물설사 증상이 하루 일 회 정도 나타난다고 하셨습니다. 보통 설사는 섭취한 음식물의 종류, 섭취시간 등과 관련하여 발생합니다. 그런데 질문자님의 경우 아침 식사 직후에만 물설사를 하고 점심과 저녁에는 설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특징적으로 복부팽만감이 있습니다. 이것은 장 점막 문제로 인한 설사가 아닌 장 연동운동의 문제로 인한 설사가 의심됩니다. 이렇게 장 점막에는 이상이 없고 장 연동운동에 문제가 있는 것을 과민성대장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과민성대장증후군은 증상은 설사나 변비 등 대변의 형태가 변하거나 또는 복통과 복부팽만 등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원인은 외부 요인과 내부 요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외부 요인은 첫째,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스트레스입니다. 위와 장의 연동운동은 정서의 영향을 쉽게 받습니다. 둘째, 불규칙한 식사 습관입니다. 예를 들면 야식, 간식, 절식, 폭식 등입니다. 셋째, 자극적인 음식입니다. 맵거나 짜거나 기름진 음식은 장운동에 영향을 줍니다. 내부 요인이란 그 사람의 체질 등을 말합니다. 동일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무덤덤하게 넘어가는 사람도 있지만 이와 반대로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잘 발생하는 경우는 후자의 경우입니다. 후자처럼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우를 다시 몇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치료하게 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발생에서 내부 요인을 강조하는 것은 한방치료의 특징입니다. 즉, 한방에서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치료할 때 외부 요인만 고려하지 않고 내부 요인도 같이 고려하여 치료를 합니다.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